안녕하세요. 영신궁 서윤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요번 시간에는 새벽마다 이제 새벽 이제 해가 뜰 때마다 우는 닭띠분들 한번 <laughs> 알아볼까 하는데, 닭띠분들이 상반기 때는 어땠을까요, 선생님?
<laughs> 네. 닭띠분들 또한 이제 약간 닭띠분들은 신의 영역, 그리고 신의 가물, 또는 이제 내 직감이라든지 또 내 감이 너무 좋고 꿈을 잘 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
네.
그리고 풍파가 좀 많죠.
상반기 때 정말 이 신가물도 많이 센 분들도 많지만 하반기 때 이 신가물 통해서 잘 되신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촉으로.
그쵸.
근데 하반기 때 그게 좀 다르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좀 변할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닭띠분들은 이번 하반기 들어서서 좀 내려놔야 될 것들이 더 생길 거예요.
혹시 내려놔야 될 게 혹시 금전에 대해서 관련된 건가요?
그렇죠.
아, 네네네.
금전에 대한 것도 지금 사실은 엄청 큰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욕심은 굉장히 많지만, 근데 굉장히 좀 현실성이 좀 있으신 분들이라,
네.
나를 자꾸 채찍질을 하잖아요. 본인을. 그러면서 자꾸 그 시기를 좀 놓치는 분들이 좀 많아요.
아, 벌 시기가 있는데 그걸 놓치고 다른 시기에 또 들어간다.
돈을 벌 시기를. 그쵸. 그래서 자꾸 인간 풍파, 신의 풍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닭띠분들 결코 이제 돈복이 없는 분들이 아니에요.
네.
많은 연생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닭띠에도.
그쵸.
근데 그분들 중에도 분명히 대박이 터지는 연생들이 있어요.
선생님이 지금 대박이 터지는 연생들 분명히 있다 말씀하셨는데, 지금 선생님이 생각하는, 뭐 지금 오픈을 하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laughs>
생각하신 연생이 분명히 있는데 이 분은 어떤 식으로 해야지 좀 큰 돈을 만질 수 있을까요? 그런 게.
투자.
아, 투자예요.
네. 부동산 투자 말고요.
네.
이제 투자에 관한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주식이 될 수 있고 코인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한 회사에 투자를 한다던가, 그쵸.
네. 그쵸. 주식을 사던가. 네.
그리고 내가 회사를 차린다던가 또는 그 이제 이직을 하면서 몸값이 부풀려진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이제 30대 닭띠.
네. 30대 분들.
네.
포인트를 굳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30대 닭띠분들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30대 닭띠분들. 네.
이번 연도가 이제 굉장히 힘든 한 해일 수도 있는데 본인한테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많은 연생분들이 있지만 닭띠가 특히 통틀어서 이번 연도 하반기가 좀 기회예요. 금전적으로. 네.
금전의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그렇죠. 문서의 기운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돈에 대한 기운, 귀인에 대한 기운, 이런 부분이 이번 연도 하반기에 몰아쳐와요. 그래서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아, 느껴보지 못했던 거니까 이제 자기가 이게 뭐지, 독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 그쵸. 나 이제 좀 풀리나 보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제한이 오고 여기서 제한이 오고 이런 일들이 많아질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혼돈이 되는군요.
그리고 뭔가 합격률도 높아지고.
그러면은 닭띠분들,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사고수나 건강 오늘 좀 듣고 싶어요.
약간 낙마수?
낙마만 떨어지는.
네, 낙마수, 이제 다치는 사고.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닭띠분들이 이제 앞만 보고 달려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쵸.
내가 본인이 정작 힘든지를 잘 몰라. 그래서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자꾸 다치는 거 조심하시면은 그래도 큰 돈 잃지 않고 제대로 된 내 오늘 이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거예요. 건강 같은 경우는 닭띠분들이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신에 대한 이제 가물, 거의 무당이 제일 많은 게 이제 돼지띠, 네, 돼지띠, 쥐띠, 닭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닭띠분. 아, 돼지띠? 네네네. 네.
근데 그 중에서 닭띠분들이 굉장히 좀 학문적으로 그리고 이제 신에 대한 부분으로 좀 많이 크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쵸.
조금 이런 게 많다는 거죠? 정보력들이.
그쵸. 그런 정보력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병명이 안 나오는 그 질병들, 계속 몸이 아프거나 머리가 막 빠질 듯이 아프거나 그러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머리.
그럴 때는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먼저 병원부터 갔다가 막 이곳저곳 다 할 거 아니에요.
네네.
결국에는 이쪽으로 오시게 되거든요. 근데 잘 진단을 받으셔야지만 좀 올바른 길을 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건강 문제 때문에 좀 혼동이 올 수 있다.
질병 결과는 안 나오죠. 정상으로 나오는데 몸은 아프고.
그쵸. 그러니까 정상까지는 아니고 어떻게든 의사들은 병명을 어떻게든 찾아요.
네.
근데 뭔가 억지로 껴맞췄다는 그런 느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닭띠분들 이제 하반기, 상반기에 잠깐 들었던 내용과 하반기 때 또 내용 전혀 또 틀린데 하반기 이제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닭띠분들. 네, 선생님, 닭띠분들한테 아까 말씀해주신 거 안 좋았던 좋았던 게 있겠지만 그래도 걱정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그 격려 말씀 한마디 하시고 마칠게요, 선생님.
네, 닭띠분들, 제 손님들 중에도 닭띠가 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좀 많이 걱정되기도 해요. 그리고 제 신도분들 중 하나를 빗대어서 좀 말씀도 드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그러니까 전부가 다 이렇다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니까 그래도 좋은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어차피 무너지지 않을 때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잘 달리다 보면 나 잘 살았다, 나 그래도 이만큼 이룰 냈다, 이런 얘기들이 분명히 오갈 테니까 무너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저는 영신궁 서연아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